베가펑크는 루피에게 자신을 동료로 받아달라고 말했고 루피는 아저씨를 데리고 나가 여기가 연구소잖아 라고 말하며 당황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이렇게 지금도 넘쳐나는 아이디어를 멈출 수 없다. 시간이 도움의 손이 지금도 부족할 정도로 전세계에 무상으로 에너지가 제공되는 세계, 그것이 나의 꿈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꿈이 전세계에 무상으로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루피가 잘못 알아듣는 듯한 표정을 짓자 베가펑크는 에너지를 발생하는 자원은 언제나 나라 간에 서로 빼앗는 전쟁의 대상이 되지. 사람이란 어찌나 어리석은가. 에너지는 전세계에 이렇게나 넘쳐나는데 그걸 눈에 보이는 힘으로 변환할 수만 있다면 전쟁의 불씨 중 하나를 지울 수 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루피는 여전히 흥미없어하는 표정을 지었고 결론적으로 왜 여기서 나가고 싶어하는지 묻습니다. 그러자 베가펑크는 내가 추구하던 에너지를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이 고대의 병기를 움직이던 어떤 동력과 접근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심층이 점점 파고들어서 결국 역사에 너무 깊게 개입하게 된 거다. 그래서 나는 정부에 의하여 제거될 거다. 마치 오하라같이 라고 말하며 자신이 금기의 역사에 너무 접근했기 때문에 루피의 도움을 받지 않는다면 세계정부에 의하여 제거될 수도 있기 때문에 루피와 꼭 바다로 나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고민 끝에 뭐 머리도 재밌으니 상관없나 라고 말하며 황당한 이유로 베가펑크를 동료로 받아줍니다. 카이도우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세계 최강의 생물로 불리는 인물이었으며 루피에게 패배하기 이전에는 원피스 세계관 내에서 적수가 없는 강자로 평가받던 인물입니다. 또한 육해공을 통틀어 모든 생물 중 가장 강하다고 평가받았으며 1대1은 카이도우지 라는 말을 들을 만큼 모든 생명체 중에서 독보적인 전투력을 자랑하던 괴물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물론 사왕이나 해군대장과의 서열이 정해지지는 않았으나 현재까지의 행보를 본다면 카이도우를 상대할 만한 인물은 미지의 전력인 이무를 제외하며 루피, 샹크스, 카이도우, 티치, 사카즈키, 드래곤 정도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카이도우는 루피와의 대결에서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를 각성한 루피를 상대로도 어느정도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어쩌면 로저, 흰수염, 거프급의 강자로 성장했다는 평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베가펑크의 생사여탈권을 두고 키자루와 루피가 에그헤드 섬에서 맞붙게 되었고 루피는 우선은 기어포를 사용하여 키자루와 대결합니다. 하지만 기어포로 키자루를 막아서기란 무리였고 결국 키자루가 루피를 멀리 날려버리며 키자루는 루피와의 대결에서 우위를 점하며 단숨에 베가펑크의 앞으로 다가가 베가펑크를 죽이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여 거대화가 된 니카 루피가 나타나 키자루를 한 손에 움켜쥐어 버렸고 키자루는 당황스러운 표정을 보이며 본문으로만 듣던 니카가 나타났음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기어 피프스를 사용한 이후 매우 즐거운 듯한 모습을 보이며 웃음을 지었고 한 손으로 키자루를 움켜쥔 이후 마치 선풍기처럼 자신의 손을 마구마구 흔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이거 참 큰일 났는걸, 이봐 이봐 살살 해달라고 라고 말하며 아직은 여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키자루도 루피에게 잡힌 이상 탈출은 무리였기에 루피의 공격을 그대로 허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키자루를 그대로 멀리 던져버렸고 와하하하 멀리도 날아간다 라고 말하며 키자루를 장난감 취급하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쿠마는 자아를 잃기 직전 도톰도톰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자신의 기억을 구현시켜 발바닥의 형태로 만들었고 베가펑크는 쿠마의 기억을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이게 내 인생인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민폐를 끼쳤을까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마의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갔고 어린 쿠마의 앞에 쿠마의 부모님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후 어린 시절의 지니와 이완코브가 나타났고 드래곤과 쿄쿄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젊은 시절의 지니가 나타났고 지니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이후 쿠마는 넘어질 뻔합니다. 하지만 보니라는 새로운 삶의 목표가 생긴 이후 쿠마는 균형을 잡으며 다시 일어났고 마지막으로 베가펑크의 얼굴을 보게 되며 쿠마의 주마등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베가펑크조차 눈물을 흘리며 자네를 사랑한 인간의 수만큼 자네의 죽음은 민폐야. 잘 들어라 쿠마, 너야말로 히어로다. 보니의, 우리 모두의 라고 말하며 쿠마에게 작별 인사를 건넸고 쿠마는 저기 베가펑크, 보니를 구해줘서 고마워. 보니랑 만나면 이렇게 전해줄 수 없을까? 10살 생일 축하해 라고 말하며 마지막 유언을 남겼고 쿠마의 인격과 자아가 소실되게 됩니다. 그리고 쿠마의 기억이 끝나게 되었고 쿠마의 기억을 모두 확인한 보니는 슬퍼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쿠마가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던 스릴러바크 사건으로부터 쿠마의 시점으로 과거 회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쿠마는 밀짚모자 일당의 앞에 나타나 정부의 특명은 너희들의 완전 말살이다만 밀짚모자 루피의 목 하나를 내게 넘겨라 라고 말하며 밀짚모자 일당의 충성심과 의리를 테스트해봅니다. 그리고 밀짚모자 일당은 당연히 이를 거부했고 쿠마는 우르스스 쇼크로 밀짚모자 일당 전원을 기절시킵니다. 하지만 조로는 이 공격을 버텨냈고 루피는 해적왕이 될 남자다 라고 말하며 루피를 대신하여 자신의 목숨을 가져가라고 말했고 쿠마는 도톰도톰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루피의 고통을 모두 뽑은 뒤 네가 그를 대신하겠다면 네가 이 고통을 받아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마조차 루피의 고통의 크기를 보며 놀라며 이 정도라면 나라도 기절할지도 모르겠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루피의 모든 고통을 감내한 이후 무슨 일이 있었냐는 쌍디의 질문에 아무 일도 없었다 라고 대답하는 훌륭한 모습을 연출하였고 모든 것을 지켜본 쿠마는 좋은 동료를 가지고 있어. 역시 네 아들이다 드래곤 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조로는 쿠마조차 감탄하는 정신력의 소유자라고 볼 수 있으며 쿠마가 스릴러바크에 나타난 이유 역시 밀짚모자 일당을 모리아와 세계정부로부터 지켜주기 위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루치, 카쿠 등과 함께 베가펑크를 사살하기 위하여 에그헤드 섬으로 온 사이퍼폴 요원들은 전투 초반에만 하더라도 세라핌을 탈취하는 데 성공하며 베가펑크를 몰아붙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스투시의 배신과 루피, 조로의 활약으로 인하여 순식간에 세라핌을 재탈취당하였으며 최고 전력이라고 볼 수 있는 루치와 카쿠마저 retire 되었습니다. 하지만 잔존 사이퍼폴 요원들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베가펑크 암살을 포기하지 않았고 계속하여 베가펑크를 암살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파시피스타와 유사하게 생긴 쿠마를 모티브로 한 병기가 등장하였고 사이퍼폴 요원은 당황하며 너희 해군 소속이잖아. 정부의 병기가 왜 우리를 방해하는 거냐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쿠마는 들은 채도 하지 않고 곧바로 사이퍼폴 요원 한 명을 잠재웠고 그제서야 상황 파악을 한 사이퍼폴 요원은 감히 동료를 이라고 말한 뒤 쿠마의 모양을 한 파시피스타에게 바주카포를 쏴버립니다. 하지만 쿠마는 이상한 거품 같은 쉴드를 만들어낸 이후 사이퍼폴 요원의 공격을 너무나도 쉽게 막아냈고 사이퍼폴 요원은 버블 쉴드다. 베가펑크가 발명한 최강의 방패라는 건가? 정상결전에 쓰였던 프로토타입을 훨씬 능가하는 파시피스타 마크3다 라고 말하며 새로운 파시피스타에 대하여 자세하게 설명해줍니다. 그리고 이 파시피스타는 과거 2년 전 파시피스타보다 훨씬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웬만한 공격 정도는 쉽게 막을 수 있는 버블 쉴드라는 새로운 기술을 탑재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쿠마는 루피의 용맹함과 비범함을 보며 과거 드래곤과의 대화를 떠올렸고, 쿠마는 드래곤에게 너는 이 나라를 이상할 정도로 잘 알아. 심지어 나라의 외곽의 작은 마을까지 와선 한 명의 소년을 눈으로 쫓고 있어 라고 말하며 드래곤이 수상하리만큼 고아왕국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며 고아왕국의 한 소년을 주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나를 죽이고 싶다면 계속해라 라고 말하며 쿠마의 질문에 대답을 해주지 않고 회피를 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고, 쿠마는 당황하며 어째서지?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드래곤은 자식은 부모의 약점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에게 자식이 있다는 사실을 은연중에 알려주었고, 자신의 처지를 고려하면 자신에게 자식이 있다는 것조차 약점이 될 수밖에 없기에 쿠마에게조차 자식에 대해서는 말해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마 역시 부모였으며 드래곤의 처지를 누구보다 잘 이해했기에 미안했어, 잊을게 라고 말하며 더 이상 드래곤에게 루피에 대해서 묻지 않습니다. 참고로 이완코브 역시 드래곤이 항상 동쪽을 바라본다는 이유로 드래곤이 이스트블루 출신이라는 것을 유추했으나 드래곤은 출신 탐색은 관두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에 드래곤은 고아왕국에 오게 될 때면 늘 루피를 신경쓰며 루피를 지켜봤으며 자신의 존재가 루피에게 장애물이 될까봐 자신에게 자식이 있다는 사실을 자신의 최측근에게도 말하지 않을 만큼 루피를 사랑하는 아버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로그타운에서 루피를 스모커로부터 구해줬었는데 이 역시 우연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원피스 1089화의 표지 연재에는 얼룩소 웨이터가 쌍디가 쓴 러브레터를 나미에게 건네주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실상 원피스 1089화의 표지 연재는 쉬어가는 코스라고 볼 수 있으며 별다른 의미가 있는 표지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미는 쌍디의 러브레터를 보며 늘 있는 일처럼 담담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도 그럴 것이 쌍디는 나미에게 시도 때도 없이 flirting을 하기에 나미 입장에서는 조금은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웨이터는 후시아 마을에서 관측된 소와 닮아있기에 어쩌면 이 표지 연재가 미래라고 가정을 한다면 밀짚모자 일당이 세계정부를 타파한 이후 루피의 고향인 후시아 마을로 오게 되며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것이라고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쿠마는 드래곤의 조언을 받은 이후 곧바로 보니를 데리고 에그헤드로 향했고 베가펑크와 처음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베가펑크와 쿠마는 서로를 보며 놀랐고 보니 역시 베가펑크의 머리를 보며 우와 대단한 대가리야 기분 나빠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보니의 병이 청홍린이라는 것을 파악하였고 일반적인 의학이 아닌 줄기세포 이식을 통하여 보니의 병을 치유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편 보니는 센토마루와 함께 놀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쿠마가 버커니아족임을 파악하며 자신은 정부 측 인물이기에 쿠마의 정체를 숨겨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쿠마는 드래곤을 신뢰하고 있다 라고 말하며 드래곤의 지인이라면 신뢰한다고 말하였고 베가펑크는 정말로 쿠마의 정체를 상부에 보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쿠마에게 혈액 제공과 클론병 양산을 허용해준다며 막대한 비용을 자신이 대신해주며 보니의 병을 치유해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자신의 혈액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클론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고 물었고 베가펑크는 압도적인 과학력을 바탕으로 세계의 평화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묘한 남자다. 욕구에 정직해서 신뢰할 수 있다 라고 말했고 베가펑크는 드래곤이 그렇게 말했나, 건방진 녀석 이라고 말하며 발끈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베가펑크와 드래곤에게 감사하며 혹시 나를 닮은 클론병이 누군가를 구할 수 있다면 내가 태어난 의미가 있을지도 모르겠군. 솔직히 보니를 구할 수 있다면 네가 악마라도 상관없다. 보니를 구해줘 라고 말하며 베가펑크와의 계약을 수락했고 베가펑크는 성인이로군 너는 이라고 말하며 쿠마의 인성을 칭찬해줍니다. 그리고 쿠마는 웃으며 성인, 난 마음이 약한 평화주의자라네 라고 말했고 베가펑크는 훗날의 미래의 전사들의 이름을 평화주의자라는 뜻을 지닌 파시피스타라고 짓겠다고 말합니다. 한편 이들의 대화를 세턴이 도청하고 있었고 세턴은 쿠마와 베가펑크가 병기를 통하여 사람을 구해내겠다고 말하자 클론병이라면 병기, 병기라면 사람을 몇 명이나 죽일 수 있느냐가 그 가치, 기회를 활용하지 못하는 남자로군 베가펑크, 나에게 생각이 있다 라고 말하며 무언가 꿍꿍이를 꾸미는 모습을 보입니다. 에이스와 야마토는 카이도우의 뒷담화를 하면서 친목을 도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던 도와중에 에이스는 야마토가 자신의 아버지를 증오하고 있으며 구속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바다에 나가서 자유로운 여행을 하고 싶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자신의 아버지가 로저였기에 아버지로 인하여 피해를 본 야마토의 마음을 공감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스는 그것을 극복해냈기에 야마토에게 아버지 핑계를 대지 말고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하라고 일침을 날립니다. 그리고 야마토도 에이스의 말을 듣고 어느 정도 자신의 길을 찾게 되었고 훗날 에이스와 함께 모험을 가고 싶다고 말하였고 에이스도 언젠간 다시 돌아와 카이도우를 직접 처단해주고 자신의 배에 태워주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상결전에서 에이스가 전사해버리며 야마토의 꿈은 물거품이 되나 싶었으나 야마토는 과거 에이스와의 대화에서 에이스의 동생 루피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냈고 루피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마르코는 정상결전이 끝난 이후 검은수염 해적단과의 격돌하였으나 결국 그 대결에서 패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흰수염의 고향에서 흰수염과 에이스의 시신을 지키고 있었으나 루피가 자신을 도와달라고 말하자 흰수염의 마지막 명령을 듣기 위하여 와노쿠니 전쟁에 참전합니다. 그리고 마르코는 와노쿠니 전쟁에서 킹과 퀸을 동시에 제압하고 빅맘과 대치하였으며 카이도우의 공격을 막는 등 활약을 하며 결국 와노쿠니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마르코는 와노쿠니에 샹크스가 찾아오자 루피에게 이 근처에 얹혀가기 좋은 배가 있어서 난 먼저 떠나가 보겠다 라고 말했고 루피는 정상결전에서 아카이누로부터 자신을 지켜준 마르코에게 감사 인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마르코는 이제 너의 시대다 밀짚모자, 너의 성장을 에이스도 기뻐할 거다 라고 인사를 남긴 뒤 날아갑니다. 그리고 마르코는 샹크스의 배에 승선하였고 샹크스는 마르코를 스핑크스 섬에 데려다줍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뭐야, 우리 동료가 되는 게 아니었나 라고 물었고 마르코는 이제 지긋지긋하다고 대적을 돌보는 것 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다시 한번 마르코를 영입하기 위하여 나 참 난 손이 많이 안 간다고 그렇지 베크 라고 말하자 벤베크맨이 손이 많이 가지 라고 말하며 마르코와 빨간머리 일당은 복수하였습니다. 그리고 마르코는 사실상 해적을 은퇴하였으며 스핑크스 섬에 머물며 흰수염과 에이스를 지킬 것으로 추정됩니다. 키자루는 철룡인을 폭행한 밀짚모자 일당을 잡아오라는 명령을 들은 뒤 곧바로 밀짚모자 일당이 머무르고 있는 샤봉디 제도로 출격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등장 초반부터 초신성 학살쇼를 보여주며 해군대장의 위엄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밀짚모자 일당과 조우한 뒤 일전의 아오키지와는 다르게 무자비한 모습을 보여주며 밀짚모자 일당을 모조리 쓰러뜨렸고 조로를 그 자리에서 즉결 처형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솝과 초파 등은 필사적으로 시간을 끌며 누군가가 나타나 자신들을 도와주기를 간절히 빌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레일리가 나타나서 푸른 싹을 꺾어선 안되지. 이제부터 시작된다고 그들의 시대는 이라고 말한 뒤 키자루를 막아섰고 밀짚모자 일당은 그 틈에 도망칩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노쇠한 몸으로도 키자루와 호각으로 싸우는 모습을 보이며 해적왕의 부선장다운 강함을 보여주었고 키자루도 어중간한 각오로 샤봉디 제도에 왔는데 레일리급의 강자가 자신을 막아서자 크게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레일리와 더 싸워봤자 득보단 실이 크다고 판단하였고 결국 밀짚모자 일당을 체포하지 못하고 해군본부로 돌아갑니다. 루피는 조이보이 이후 800년 이상 만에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를 각성한 인물이며 악마의 열매의 각성을 통하여 외형이 크게 바뀌게 되었으며 능력을 사용할 때 해방의 드럼이 흘러나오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또한 루피는 악마의 열매 각성을 통하여 육체의 신축성의 한계가 크게 상승했으며 주변 사물과 생명체마저 고무로 변환시키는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루피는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능력을 각성한 이후 단숨에 세계관 최강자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이를 자신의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자신이 진정으로 자유로워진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어 피프스라는 이름을 붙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여 세계 최강의 생물 카이도우를 너무나도 쉽게 꺾었으며 이제껏 볼 수 없었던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루피는 에그헤드 섬에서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여 로브루치를 참교육시켰으며 해군대장 키자루와 리벤지 매치를 하며 고무고무 스타건을 사용하여 키자루를 순식간에 무력화시켰습니다. 물론 루피 역시 키자루와의 대결 이후에는 일시적으로 부작용이 찾아오며 잠시 무력화되긴 하였습니다. 키자루는 젊은 시절 해군에 입대하였고 입대 동기로는 현 해군의 원수 아카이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젊은 시절부터 해군 내에서 두각을 드러내던 인물이었으며 거프와 센고쿠를 이을 차세대 해군의 스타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장교가 된 이후 제파에게 수련을 받은 것으로 추정되며 이때 많은 성장을 거듭하며 세계적인 강자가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중장에 등극하게 되었고 로저와 시키가 충돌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거프와 센고쿠가 출동하게 되었고 키자루 역시 거프와 센고쿠를 돕기 위하여 함께 출동합니다. 그리고 이후 별다른 활약이 없다가 피셔 타이거가 성지 마리조아를 급습하는 대사건이 발생했고 키자루는 곧바로 태양해적단을 추격하였고 순식간에 태양해적단의 핵심 멤버인 아론을 제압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이미 번쩍번쩍 열매의 능력을 활용하는 모습을 연출하며 키자루는 대장이 되기 이전부터 이미 번쩍번쩍 열매를 먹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자루와 함께 출동한 스트로베리 소장은 징베에게 털려버렸고 이 소식을 들은 키자루가 징베를 칠무해로 추천하며 징베는 훗날 칠무해가 되었습니다. 릴리는 선대 알라바스타의 여왕이며 세계정부를 창조한 20인의 왕 중 한 명입니다. 그리고 릴리는 유일하게 20인의 왕들 중 마리조아로의 이주를 거부하고 하계로 내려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릴리는 원피스와 포네그리프를 세상에 해방시킨 인물이라고 묘사되기도 하였는데요. 이무는 코브라와의 대화에서 릴리 여왕의 대실수가 원인이다. 그날 릴리가 실수하지만 않았다면 포네그리프라는 역겨운 물건이 전 세계에 퍼지는 일 따위 없었다 라고 말하며 릴리가 한 실수 때문에 공백의 백년과 데비보 원피스와 관련된 포네그리프가 세계 각지에 해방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포네그리프를 작성한 이는 조이보이로 묘사가 되었는데 포네그리프를 해방시킨 인물을 릴리로 밝혀졌기에 조이보이와 릴리는 우호적인 관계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릴리는 현재까지 밝혀진 20명의 창조주들 중에서 유일하게 D의 일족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베가펑크의 강한 만류에도 불구하고 기어코 쿠마의 기억을 확인하려 한 보니는 결국 쿠마의 기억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어린 시절 쿠마가 있었고 쿠마는 온몸이 상처투성이인 채로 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니는 괜찮아 저기 라고 말하며 쿠마에게 말을 걸려고 하였으나 이곳은 현실이 아니라 쿠마의 기억이 구현된 가상세계였기에 보니가 쿠마에게 말을 건 것은 물론 어떠한 영향도 끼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어떤 사람들이 나타났고 이들은 쿠마를 강제로 끌고 가려 하며 닥치고 따라와, 네가 탈출하면 우리도 몽땅 죽는단 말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쿠마는 울음을 터뜨리며 가지 않으려 했고 의문의 남성들은 울어봤자 소용없어 애새끼가 라고 말하며 쿠마를 마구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쿠마는 계속하여 저항했고 차라리 여기서 맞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곳으로 돌아가진 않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계속하여 의문의 남성의 폭행이 이어졌고 결국 쿠마는 아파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본인은 이 장면을 더 지켜보지 못하였고 결국 쿠마의 기억 속에서 튕겨나갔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어중간한 각오로는 못 받아들이겠어. 하지만 모르면 납득할 수가 없잖아 라고 말합니다.